안녕하세요, LooP.D입니다. 오늘 탁구잡담 주제는요, 방구석 서브 연습. 오늘은 여러분들과 제가 왜 하회전이 잘 <laughs> 되지 않는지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모든 분들에게 적용되어지는 정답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제 채널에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하회전을 여러분들은 만들고 싶은데 실제 서비스에서는 하회전이 많이 걸리지 않고 혹은 회전이 너무 무게감이 없고 가볍고 그래서 상대방이 이게 강하게 걸린 하회전, 여러분들의 어떤 폼적인 부분, 힘이 들어간 걸 보고서 강한 하회전인 줄 알고 이렇게 됐는데 공이 떠오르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게 모션인가 하고서 속아서 <laughs> 여러분들이 그걸로 좀 재미를 볼 수 있지만은 요게 또 금방 탄로가 나서 아, 이 사람의 이 하회전은 굉장히 약하다, 혹은 하회전을 건다고 걸지만 이 하회전이 없구나, 그냥 때려버려야겠다 라고 지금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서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좀 이 하회전을 제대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원리, 그리고 좀 이해, 어떤 영감을 갖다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여러분들 하회전 만드는 원리는요, 굉장히 간단해요. 공을 긁어주면 됩니다. 특별히 공의 하회전이 걸리는 방향으로 긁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간단한 부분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데 여러분들이 왜 요 긁는다고 긁었는데 왜 하회전이 잘 되지 않냐? 첫 번째, 이 공과 라켓이 만나는 요 지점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지점이 아니라 이게 흔들린다라는 거 첫 번째. 두 번째, 저희 경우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서비스를 할 때 이 라켓의 이 움직임이 곡선을 이루면, 예를 들면은 서비스 처음 연습하시고 요렇게 연습하시는 분들 계세요. 요렇게 연습해가지고 잘 되는 사람을 못 봤어요. 네. 요게 아니라, 물론 이건 과장이죠. 근데 서비스를 갖다가 폼을 갖다 멋지게 하는데 요걸 갖다 이렇게 좀 움직이거나 혹은 모션 연습하신다고 이렇게 하는데, 중요한 것은 라켓이 일직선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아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라켓 자체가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만약 서비스를 이렇게 잡고 슉 하면은 임팩트 맞을 때까지, 가능하면 처음 연습하실 때는 임팩트 맞고 이 앞에까지 라켓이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게 좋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 공을 떨어뜨리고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좋다는 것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이제 분들이 실수하는 거, 지금 하회전도 제대로 먹지 않는데 요걸 갖다 회전을 더 주게 더 손목을 이용한다. 손목을 이용할 때는 횡회전을 만들 때 손목을 이용합니다. 하회전을 만들 때는 가능하면 손목을 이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실제로 여러분들이 시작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그리고 끝날 때는 이렇게 끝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렇게 시작해서 마치고 끝나고, 그러면 실제로 공이 맞는 그 지점은 공의 밑둥이 되어야 하는데 이렇게 치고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는 경우에는 공이 충분히 긁히지가 않고 쳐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공을 쳤지만 근데 요 손의 감각이 아직까지는 좀 숙달이 덜 되셔서 이게 분명 걸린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하회전이 잘 안 걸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나는 이 뭐 다른 뭐 여러 공식을 갖다 잘 지키고 있다 하는데 실제로 이 겨드랑이가 너무 열려 있는, 흔히 이제 라켓이 몸과 너무 떨어져 있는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라켓이 이렇게 시작했고 이렇게 시작했다 하더라도 이 갈 때 파르르 떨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최대한 라켓이 몸에 가까이 가는 게 좋고요. 처음 연습하실 때는 물론 너무 이렇게 붙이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겨드랑이가 다 최대한 꽉 조여주고서 서비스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해결책에 대해서 여러분들 연습하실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 서비스 연습할 때 이런 테이블 있잖아요. 꼭 이 탁구 테이블 아니고 일반 책상에서도 대지 마시고요. 살짝 떨어뜨리십시오. 살짝 떨어뜨리시고요. 그리고 공 던졌다고 치고 툭 던지고 그리고 그대로 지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흔들리면 안 돼요. 이렇게 흔들리면 안 되고 그대로 처음 힘 빼고 가서 공이 가운데 정도 치면 공이 맞는다고 생각하시고요. 공을 마치고 딱 잡아서 멈춰주는 연습. 툭, 툭. 그러니까 힘 빼고 툭 하고 탁 멈춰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요 연습을 하는데 이게 만약 여러분들이 한번 지켜보시는 거예요. 쭉 가는데 처음에는 요 정도 높이였는데 나중에 이렇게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혹은 가면서 요 손가락이 바닥에 닿는다거나 혹은 라켓이 요 자루의 각도가 요렇게 했는데 요게 이렇게 움직인다거나 혹은 위아래로 움직인다거나 늘 여러분들 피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이 공이 맞았을 때 임팩트, 요 임팩트요. 이 임팩트를 주고 멈추는, 주고 멈추는, 던져서 주고 멈추는, 주고 멈추는, 요 주고, 주고 멈추는 요때 라켓이 많이 흔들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앉아서 쭉, 쭉 하는데 대부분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쭉 하고 이렇게 떨어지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요. 근데 이런 책상에서 살짝 떨어뜨리고, 너무 많이 떨어지면은 뭐 효과 없습니다. 살짝 떨어뜨리고 툭, 일직선, 툭. 물론 이제 몸이 회전하면서 라켓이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바뀔 수는 있어요. 안쪽으로 이렇게 바뀔 수는 있지만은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는 가능하면 각도가 바뀌지 않아야 됩니다. 라켓의 위치만 바뀌는 것이지 라켓의 각도나 어떤 높이가 바뀌지 않는 요 연습 해주시면 여러분들 하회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루프드라이브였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